비가 쏟아지던 그 밤 난 우산 속에서 힘없이 걸음을 옮기고 있었다. 흠뻑 젖은 길 위 가로등 아래로 내 그림자가 길게 뻗었고 내 뒤엔 어둠과 빗방울밖에 없다고 믿고 있었다. 하지만 그 믿음은 곧 흔들리기 시작했다. 처음엔 단지 느낌이었다. 뒤에서 어떤 무게감이 느껴졌다. 비의 무게 때문일까 아니면 누군가 가까이 있었다는 직감 때문일까. 발걸음이 잠깐씩 늦춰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우산 위에 떨어지는 빗소리와 함께 그가 내 뒤를 점점 좁혀오는 듯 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무겁게 느껴졌다. 심장이 두근거렸고 손이 차가워졌다. 뒤를 돌아보고 싶었다. 하지만 비에 흐릿하게 가려진 시야와 두려움이 나를 멈춰 세웠다. 내 귀엔 빗소리와 더불어 또 다른 발걸음 소리가 겹쳐 들렸다. 나의 걸음과 비슷한 리듬, 그러나 미묘하게 늦은 간격. 지금 뒤를 보면 안 돼. 마음속에선 그런 목소리가 울렸다. 뒤를 보면 진짜 눈앞에 누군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직감이 나를 옥죄었다. 어딘가 익숙한 감정이 몰려왔다. 예전 뉴스에서 본 보도, 누군가 뒤를 밟아왔다는 사건들이 순간 떠올랐다. 그 공포가 현실이 되어 다가온 듯 했다. 하지만 아직도 내 눈앞엔 아무것도 없다. 폭우 속 가로등 불빛 아래 내 뒤를 밟는 그 사람은 보이지 않는다. 그는 그림자 속 비 뒤에 숨어 있다. 나는 발걸음 속도를 조절했다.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게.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발걸음도 내 리듬에 맞춘 듯 느껴졌다. 어쩌면 내 심장이 그에게 신호를 준 걸까? 지금 멈춰. 그 순간 뒤에서 퍽 하는 소리가 들렸다. 빗물이 떨어지는 소리와 섞여서 그 충격은 분명 내 등이 아닌가 싶은 감각이었다. 나는 크게 놀라며 시선을 뒤로 돌리려 했다. 비에 젖은 머리카락이 얼굴을 감싸고 시야가 흐릿했다. 그가 보일까? 하지만 눈동자는 떨렸고 손끝이 굳었다. 그날 밤 내 뒤엔 누가 있었을까? 나는 곧 그 정체를 알게 된다. 뒤를 돌렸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비에 젖은 가로등 아래 빈 거리만이 나를 맞았다. 하지만 몸속엔 싸늘한 감각이 도사리고 있었다. 정말 아무도 없는 걸까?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며 다시 앞으로 걸음을 옮겼다. 그러나 불안은 사라지지 않았다. 발걸음 뒤에 또 다른 무게감이 있었다. 비를 맞으며 걷는 나와 거의 같은 속도의 발걸음이 뒤에 있다. 한 발, 두 발, 세 발. 내 뇌는 이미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었다. 비가 강해지면서 빗방울이 얼굴과 옷에 부딪혔다. 그 순간 내 귀에 선명하게 들렸다. 탁. 작은 금속성 소리. 우산 살 하나가 비틀리는 소리였다. 뒤를 좁히며 흔들리는 발소리와 함께였다. 나는 걸음을 멈추고 심장을 다잡았다. 우산을 꼭 쥐고 목소리를 내려고 했지만 입술이 떨려 말을 할 수 없었다. 그때 내 뒤 어딘가서 불빛이 잠깐 흔들렸다. 가로등 빛이 나무 사이로 비쳐 그림자가 춤추듯 움직였다.
그 순간 뒤에 있던 발걸음이 멈춘 듯 했다. 나는 숨을 참으며 기다렸다. 정적 속 빗소리만 남았다. 그 찰나 어느 방향에서 나지막한 목소리가 들렸다. 멈춰요. 그 음성은 허스키했고 가까웠다. 심장이 멈출 듯 했다. 나는 목소리가 들린 방향을 향해 고개를 돌리고 싶었지만 몸이 굳었다. 비에 젖은 머리칼이 시야를 가렸다. 그 순간 다시 발걸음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는 움직였다. 나는 본능적으로 걸음을 재촉했다. 비에 젖은 길 위를 뛰듯 걷기 시작했다. 하지만 뒤에서는 그의 속도도 빨라졌다. 그의 숨소리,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진다. 하지마, 멈춰. 내 속에서 절박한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하지만 입은 닫혀 있었고 몸은 떨렸다. 그렇게 나는 비 오는 밤 거리 위에서 내 뒤를 좇는 존재와 끝 모를 긴장 속으로 빠져들었다. 발걸음이 흥분으로 바뀌었다. 빗방울이 얼굴을 때리는데도 멈출 수 없었다. 뒤를 돌아보면 안 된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메웠다. 그의 숨소리가 귓가에 파고들었다. 탁탁탁탁. 비와 함께 섞여 들렸다. 내 심장은 터질 것만 같았고 숨이 턱 막혔다. 발목이 무겁게 느껴지고 온몸이 젖은 채로 흔들렸다. 그러나 멈출 수 없었다. 그가 잡아낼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나를 앞으로 나아가게 했다. 어느새 골목 입구가 보였다. 좁고 어두운 통로가 이어지는 길이었다. 거기에 이르면 사람의 발길이 줄어든다. 안전한 길인지 함정인지 판단이 되지 않았다. 하지만 선택지는 점점 좁아졌다. 나는 그 골목 쪽으로 몸을 틀었다. 발걸음을 재촉했다. 뒤에서 들리는 발소리는 더 가까이 다가왔다. 골목 입구에서 내 앞이라면 뒤는 숨겨질 수 있겠지. 그런 생각이 잠시 스쳤다. 하지만 그 순간 내 앞을 가로질러 무언가 움직였다. 그의 그림자였다. 그림자가 벽 위로 스르륵 스치는 것이 보였다. 나는 멈칫했다. 그는 이미 골목 안으로 들어온 듯 했다. 나는 비틀거리며 골목 쪽으로 몸을 돌렸다. 그는 내 앞에 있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의 모습을 자세히 보려고 눈을 부릅떴다. 하지만 비에 젖은 머리칼과 어둠, 그림자와 빗줄기 속에서 그의 정체는 흐릿했다. 그가 손을 뻗었다. 나는 크게 움찔했다. 도망가세요. 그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다. 내 몸이 뒤로 한 걸음 물러섰다. 그 순간 내 머릿속엔 떠오르는 기억이 있었다. 얼마 전 밤늦게 텔레비전 뉴스에서 본 사건. 한 여성이 같은 거리에서 뒤를 밟힌 적 있었다는 보도. 그녀는 도망치다 넘어졌고 결국 가까스로 숨었다는 이야기. 나는 그 기억을 되살리며 몸을 다잡았다. 한편으론 무모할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었다. 하지만 지금 멈춘다면 그에게 잡힐 것 같았다. 비바람 속 나는 마지막 힘을 다해 골목을 빠져나가려 했다. 그는 뒤에서 다가오려 했다. 비와 어둠 속 이 긴장 속에서 내 선택지는 하나였다.
골목을 통과하자마자 좀 더 넓은 거리로 나왔다. 거기엔 가로등이 조금 더 밝게 비치고 있었다. 비가 강해지며 길 전체가 반짝였다. 그러나 나는 잠시도 멈출 수 없었다. 뒤에서 그의 숨소리가 점점 더 선명해졌다. 발소리의 간격도 가까워졌다. 나는 온 힘을 다해 다시 뛰기 시작했다. 비에 젖은 신발이 미끄러질 듯 했지만 무너질 수 없었다. 불빛이 모인 카페 간판이 보였다. 사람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기대가 스쳤다. 그곳까지 가면 누군가 도와줄 수 있을까? 하지만 그 카페까지 가는 길도 멀었다. 내 다리는 무겁고 가슴은 타 들어가듯 아팠다. 숨을 쉴 때마다 가슴속이 타는 듯 했다. 그럼에도 걸음을 멈출 수 없었다. 뒤를 본다는 건 스스로를 노출시키는 것이었다. 그때 갑자기 발걸음이 멈췄다. 나는 멈춰섰다. 뒤에서 오는 소리도 멈췄다. 주위가 정적으로 가득 찼다. 비소리만 크게 귓가를 채웠다. 내 앞에 횡단보도가 보였다. 신호등이 깜빡이고 있었다. 나는 무심코 신호를 기다렸다. 몸이 떨렸다. 뒤를 감시하라는 본능이 나를 사로잡았다. 하지만 나는 그만두었다. 그 순간 내 등 뒤에 아래로 내려오는 물방울이 느껴졌다. 빙긋 소름이 끼쳤다. 그는 다시 다가왔다. 하지만 이번엔 전혀 다른 접근이었다. 왼손이 어깨에 닿는 듯한 감각이 들렸다. 나는 거의 비명을 지를 뻔했다. 하지만 겨우 참았다. 돌아서면 안 된다는 목소리가 머릿속을 울렸다. 왜? 작게 속삭이는 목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이어진 한마디. 내가 여기 있으니까. 그 음성은 너무 가까웠다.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단호하게 말했다. 내 뒤에서 떨어져요. 그러나 떨리는 내 목소리가 얼마나 먹힐지 모르겠다. 그는 웃었다. 가볍게 낮게. 그 웃음소리가 내 귓가에 울렸다. 비에 젖은 공기 속에서 더욱 날카롭게 퍼졌다. 나는 걸음을 옮기려 했다. 그의 손이 나를 가볍게 건드렸다. 나는 뒤로 한 걸음 물러섰다. 비에 젖은 거리 위 두 사람의 긴장감이 공기 중에 맴돌았다. 그의 손이 밀려오자 나는 마지막 남은 힘으로 몸을 돌렸다. 비에 젖은 눈동자로 그를 바라봤다. 그의 얼굴은 흐릿했지만 눈빛은 선명했다. 그 안엔 집요함이 있었다. 나는 비명을 지르려 했지만 목소리는 나오지 않았다. 그는 미소 지으며 한 걸음 다가왔다. 그 순간 뒤쪽에서 밝은 불빛이 번쩍였다. 차량 헤드라이트였다. 그 빛이 우리 둘을 비추었다. 차 한 대가 다가왔다. 그 순간 그는 멈칫했다. 나는 그 틈을 놓치지 않았다. 비명을 지르며 차 쪽으로 뛰었다. 비에 젖은 몸이 미끄러질 듯 했지만 나는 앞으로 나아갔다. 기사님은 놀란 듯 서서 내 쪽을 바라봤다. 나는 손까지 흔들며 소리쳤다. 도와주세요. 그가 경적을 울리고 브레이크를 밟았다.
그 빛 속에서 그는 한순간 정체를 드러냈다. 검은 옷을 입고 얼굴을 가린 채 그늘 속에 멈춰섰다. 하지만 나는 그 얼굴을 기억하려 했다. 그의 실루엣, 어깨선, 걸음걸이까지 내 뇌리에 박혔다. 차 문이 열리자 나는 몸을 던지듯 탑승했다. 문이 닫히고 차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뒤를 돌아보면서 느꼈다. 그는 그대로 서 있었다. 비와 어둠 속에서 그는 마치 그림자처럼 사라졌다. 차는 달렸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호흡을 가다듬으며 어음처럼 말을 더듬었다. 왜, 왜 저에게? 그 질문은 끝내 답을 얻지 못했다. 그의 정체는 밝혀지지 않았다. 그 밤의 추격자는 그림자 속에 남아 있었다. 내 뒤를 밟았던 그는 아직도 어딘가에 있다. 그날 이후 난 밤길을 걸을 때마다 등 뒤를 돌아본다. 우산을 쓰고 걷는 날이면 그가 다가오는 발걸음을 느낄까 두렵다. 누군가 내 뒤를 밟고 있을까? 누군가 그림자 속에서 지켜보고 있을까? 하지만 내가 알 수 있는 건 하나다. 그날 밤 그는 나를 놓지 않았다.